최근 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의 민간인 사찰 사건과 관련한 여러 의혹들이 잇따라 제기되고 있습니다. 아울러 검찰의 1차 수사 결과에 대한 비난과 불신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저희 검찰은 이 사건 관련 각종 의혹에 대한 진상을 조속히 규명하여 엄단하라는 것이 국민 여러분들의 여망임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사안이 국민적 관심이 집중된 매우 중차대한 사안임을 직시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검찰은 지난 3월 16일부터 서울중앙지검에 특별수사팀을 편성하여 이 사건 재수사에 전면 착수하였습니다. 그동안의 수사 과정에서 9군데에 대한 압수수색과 최종석 전 고용노사 비서관실 행정관, 이용호 전 고용노사 비서관 등 10여 명의 관련자들에 대한 폭넓은 소환 조사 등 엄정하고 철저한 수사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지난 금요일에는 최종석에 대하여, 오늘은 이용호에 대하여 구속영장을 각 청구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검찰은 사즉생의 각오로 성역 없는 수사를 조속히 진행하여 그동안 제기된 모든 의혹을 철저히 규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 그 결과 범죄 혐의가 인정되는 관련자들에 대하여는 신분이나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단해 나갈 방침임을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질문 몇 개만이라도 정해서라도 좀 몇 개만.
그럼 거기까지.